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사 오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방금 끝난 캠파이어 지금 어떤 변경점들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 여러분들께 스케줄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여러분들께 앞으로 미래에 바뀔 몹팩 사진 미리 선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 변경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몹팩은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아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스킬 포인트들 변경점들에 대해서 지금 일단 직 번역한 버전도 여러분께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고유템 새로운 옵션 체인지가 여러분들 진행될 예정인데요. 중요한 것은 새로 주셔야 됩니다. 다만 고유템 자체 옵션은 여러분 변경이 되지만 거기에 새롭게 도입되는 affix들은 여러분께서 새롭게 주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여러분들 일반 던전 앞으로 여러분들 클리어하실 때 레벨 삼십오 이상 전설이 개런티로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여러분께서 부캐를 키우는 과정에서 뭐 어떤 일반 던전을 클리어하시면은 무조건 전설을 삼십오 레벨 이후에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보물 고블린은 더 낮았습니다. 레벨 십오 이후에 잡으시는 보물 고블린은 무조건 최소 하나의 전설을 개런티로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던전 나가기가 삼 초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현재 발표된 패치 노트 관련해서 원소술사와 야만술사의 변경점들을 여러분들께 곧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패치 노트가 여러분들 발표 날짜가 나왔습니다. 팔월 삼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팔월 삼일 새벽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제 일 점 일 점 일 패치 적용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팔월 구일 수요일 새벽이 될 예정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몹팩 여러분들 어, 업데이트로 일 점 일 점 일 버전으로 여러분들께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기존의 어, 악몽 던전 지금 몹팩에 엄청나게 많은 몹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원소술사의 변경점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실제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원소술사의 변경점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복자 보드, 그리고 전설, 어, 위상, 그 다음에 고유템까지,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변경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가볍게 여러분들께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끔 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염탄에 속해 있는 깜빡이는 화염탄이죠. 네, 그래서 적중시 마나 이행성, 그 다음에 이제 화염 화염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변경이 되죠. 그래서 불덩이를 사면 변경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그리고 치명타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마리 이상 적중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화염구를 앞으로 사용할 수 있는 빌드들이 사양이 상당히 많이 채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쇄 번개 역시 변경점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너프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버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쇄 번개에서 생성 확률 삼십 퍼센트, 지속 효과, 공격력 증가량, 예, 애수의 맹렬함, 추가 기능이 여러분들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너스가 두 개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연소 변경되었습니다. 불타는 효과 공격 이십 퍼센트, 그리고 효과의 피해량 역시 추가로 두 배, 두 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정복자 보드에도 변경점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전설 노드 변경점이 생겼죠, 여러분들. 그래서 치명타 확률 증가 십오 퍼센트까지. 그 다음 도관 전설 노드 역시 증가, 희귀 문양 지금 피해 감소량 증가, 영지 문양 십오 퍼센트 증가, 감소량 증가, 그리고 노드 증가했습니다. 파라곤 역시 정복자 지금 보시면 이제 희귀 노드 쪽에서의 증가량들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글씨 혹시라도 지금 못 읽으시는 분께서 좀 더 편하게 읽으실 수 있게끔, 네, 글씨가 좀 작긴 하지만 더 빨리 보실 수 있죠, 이렇게 되면. 네. 자, 히드라 여러분들 지금 어마어마한 버프가 있을 예정입니다. 기존에 있던 전설 위상 지속 시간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법 효과 부여 역시 적용이 됩니다. 화염의 측면 추가 피해, 화염의 측면 증가량 지금 어마어마하게 두 배 올랐습니다. 저주의 양상 변경되었고요. 치명타 사십 퍼센트, 보너스 두 배, 플레임워커의 특성 육 초, 그리고 증력 측면 역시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전설 여러분들 기존에 지금 보시면은 어마어마하게 네, 변경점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다 일일이 읽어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보시는 이 밑에 스킬은 여러분들 바로 야만 용사입니다. 자, 베이직 스킬들이죠. 지금 전반적으로 다 올랐고요. 그리고 파열 충전, 강력한 충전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데미지 어마어마한 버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격렬한 격변 역시 지금 증가가 있었고요. 패시브 지금 증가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여러분들 올라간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제압시 출혈 피해가 십일 퍼센트에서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증가한 지금 요 퍼센티지 여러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폭화 증가량, 그리고 거대한 문이고, 그래서 군 선조의 힘의 측면, 그리고 속성 지금 보시면은 전반적인 옵션들 지금 올라가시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유니크템들, 지금 이제 고유템들까지 변경점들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보신 이 내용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밸런스 패치 내용들만 나와 있고요. 지금 모팩 변경점 제외하고 지금 알려드린 그 앞부분의 내용들을 제외하면은 지금 그 외에는 어떤 패치가 내용이 있는지 어, 아직 제 입장으로서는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오늘 열심히 또 늦은 시간 함께 캠프파이어 시청해주신 우리 대한민국 사 디아블로 정말 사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과연 일 점 일 점 일 패치 여러분들 무슨 일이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아블로 포 The Fourth Campfire 오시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